아, 근데 어차피 이분들은 뜻을 모르니까 그냥 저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죠.
와, 브리트니 스피어스 전라도 사람인데? 와. <laughs>
근데 모르고 보면 좀 이쁠 것 같은데요, 저는? 안녕하세요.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샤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질문인가요? <laughs> 당연히 좋아하죠. 사랑하죠.
한국어 좋아하는데 모르는 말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또 배워야 돼요.
한글 모양이요? 귀여워요. 전 처음에 약간 사람 모양 같아서 엄청 귀엽게 왔거든요.
뭔가 쉽다. 이거 쉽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중국말 이렇게 뭐가 엄청 많다. 근데 한글 좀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한자는 되게 복잡해가지고 뭔가 약간 그게 어떤 모양인지를 잘 모르고 그랬었는데 한글은 되게 단순하잖아요. 막 동그라미랑 뭐 선 여러 가지가 막 있고, 그래서 저는 되게 귀엽게 봤어요. 그리고 옷을 쓸 때 이응이랑 오랑 이제 시옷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그게 사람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되게 귀여웠어요, 저는. 좋다라는 단어, 이거 좋아, 저거 좋아 라고 했을 때 저도 모르게 자동으로 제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속에 뭔가 심신에 뭔가 평화가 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거 있어. 정? 이거 어떻게 말해야 돼, 영어로? 그냥 다른 사람한테 친절하고 약간 가족 같아. 어떻게 정 말해? <laughs> 그거 제일 좋아요. 왜냐면 영어로 우리 그 말 없어요. 그리고 시원해. 시원하다. 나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아, 한국에선 못 봤어요.
한 번 봤어요. 그 Forever 21 저 가게 있어요, 미국에. Forever 21 CEO 분 한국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 가게에 서울 그거 한글로 그것만 봤어요.
핑크 색상은 모두 품절되었습니다. <laughs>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olor pink was sold out? 뭔데?
아, 근데 이분들은 모르시는 거죠. 뜻을 모르고 그냥 입으신 거죠. 이거 뜻을 모르고 보면 되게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맞아요. 그거 그냥 멋있어 보여요. 근데 읽을 때 뭐가 어색한 것 같아요.
모양으로 봤을 때 점만 빼면은 되게 예뻐요.
아, 이런 거 외국에 있어. 그 중국말 아니면 일본말, 한국말 이렇게 티셔츠에 써잖아? 그냥 멋있어요. 멋있어 보여요. 저도 한 번 모자 샀어요. 이거 중국말 있었다. 근데 아예 모르고 그냥 멋있어요. 그거 때문에 샀고, 근데 중국 친구 그거 읽었을 때, 아, 왜 그거 입고 있어요? 그거 이상한 말 있어. 나 뭐 사람 죽는다. 나 murder야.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몰랐다. 진짜 몰라서. 그러면 아마 이분도 몰라요. 그냥 이상해요. 근데 볼 때 멋있어요.
서울시 강남구 <laughs> 청담동 82번지
아니, 주소 그냥 있다? <laughs>
유럽에서 완판된 30만 원짜리 티셔츠? 와.
아니, 좀 <laughs> 의미 없어. 그냥 주소만.
아니, 저는 그 청담동까지만 하고 82번지를 밑에서 쓰면 되게 예뻤을 것 같아요. 너무 나란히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뭐야? <laughs>
이걸 30만 원 주고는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한 3,000원?
호남 향우회?
지역 모임에. 아, 근데 이쁜데요? 이분이 입어서 이뻤나? 너무 이쁜데요, 저는?
와, <laughs> 브리트니 스피어스 한국 사람인데?
아, 근데 어차피 이분들은 뜻을 모르니까 그냥 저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죠.
와, 브리트니 스피어스 전라도 사람인데? 와. <laughs>
근데 모르고 보면 좀 이쁠 것 같은데요, 저는? 아, 함께 있을 때 우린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다. 위에 그 음량이랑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티셔츠네요. 이쁜데요? 그러니까 의미도 있고.
위에 있는 카시노 카드 이거 너무 왜 안 어울려? 이 말이랑 저 카드 같이 있는 의미 안 어울려?
굉장히 그 동양의 철학을 아주 잘 새겨준 그런 티셔츠네요. 이분이 그거를 약간 알고 입으신 것 같은데 <laughs> 표정 보니까. <laughs> 선물로 받으면 입을게요.
난 예뻐. 이거 진짜 포토샵 아니야? 야.
난 예뻐 알아요. 근데 이분 진짜 예쁘긴 해요.
뭐 잘생겨서 근데 난 예뻐? 에이. <laughs>
새침하게 하고 있어요. 되게 새침하고.
난 예뻐. 남자. <laughs> 뭔가 여자 입어야 돼 이거.
난 젊어, 멋있어, 섹시해.
섹시해? 멋있어?
아, 안아줘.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 디자인 볼 때 좀 멋있어요. 진짜 외국에 볼 때 아, 이거 그냥 패션인데 한국말 읽을 수 있으면
근데 저는 이게 좀 별로예요. 너무 꽉 채워져 있잖아요. 약간 색상의 배치가 좀 잘못됐나? 저 같았으면 안 입었을 것 같아요.
입을 수 없어요. 어떻게 한국에 이거 입으면 사람 다 너 찾아볼 거야. 이거 이 사람 왜 이래? <laughs> 육개장.
육개장.
그냥 육개장. 아, 왜? 아니, 왜 음식
이분은 정말 모르고 입으셨는데 뒤에 있는 분은 알아들은 것 같은데. <laughs>
사랑해. 그거 괜찮다. 육개장.
근데 저건 딱 이렇게 그 로고 같아요. 그냥 아디다스 이렇게 했던 것처럼 로고 같아서 이건 이쁜 것 같아요.
외국 사람 보면 멋있어 보이는데 육개장 한국 사람 읽으면 나 말할 거야. 이 사람 보면 사진 보여줄 거야. 육개장 이거야. <laughs> 그러면 이 사람도 아마 창피 있을 것 같아요. 바람둥이?
바람둥이. 글자 모양은 다 이뻐요. 되게 디자인적으로도 잘 어울리고 하는데 뜻이 웃긴 거죠. 아는 사람 입장에서. 근데 이분도 알았을 것 같은데 옆에 그 장미 잡은 그 손이 있어가지고. 남자친구 사귀고 싶어.
남자친구?
아, 저 티셔츠 누가 줬어요? 진짜 너무 웃기네. <laughs> 누가 줬지?
남자 입고 있는데? 괜찮으면
아, 근데 이분이 남자친구 사귀고 싶을 수 있죠. 맞아요. 맞아요.
영원 상실.
원상실 타투했다? 왜 타투했어? 이 사람 왜 미쳤다? 아, 몰랐어. 한국 같아요? 왜냐면 아리아나 그란데도 무슨 일본 타투 했잖아. 근데 뜻이 안 맞았어요. 저 일본 사람 너무 화났어요. 이건 왜 그거 몰랐다. 돈 많은데 왜 이상한 타투 했어? 그러면 이거 똑같아. 아, 이상한 거 했다. <laughs>
그 비버도 한글로 본인이 여기 타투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못 새겨가지고 또뜨가 됐었잖아요. <laughs> 또뜨 이렇게 이렇게 보면 또뜨. 근데 모르고 보면 좀 이쁠 것 같은데요, 저는?
아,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티셔츠 하면 괜찮아요. 왜냐면 그거 뺄 수 있어요. 근데 타투 하면 진짜 망했어요. 어떡해. 아, 저 사람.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유명한 명품 브랜드나 예, 그런 거에 되게 뒤처지진 않아요. 뜻을 좀 <laughs> 예쁜 걸로 해가지고 입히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모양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이거를 뭐 그냥 저희가 아는 일반적으로 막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배치를 해가지고 디자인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육개장 너무 좋았어요. 아, 최고야.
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 분들이 입은 한글 티셔츠를 봤는데요. 디자인적으로는 하나도 안 딸리고 되게 이쁜 것도 있고 물론 잘 안 어울리는 것도 있지만 그냥 뜻만 조금 예쁜 걸로 바꿔가지고 그거를 좀 디자인해서 출시를 하면 외국에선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영상 재미있었다면 like, comment, subscribe 해주세요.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